아유, 거가 있었어. 그래도 이쁘네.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아이고, 이쁘다. 일로와. <laughs> 얼른 와. 빨리 와. 가자. 얼른 와. 빨리 와. 아이고, 이쁜 거. 여가 있었어. 여기서 살았어. 다행이네. 아이고, 추운 데서 어떻게 살았어. 추운데. 아이고, 고생했네. 일로 와. 빨리 와. 아가, 빨리 와. 일로 와. 아이고, 이뻐라. 일로 와. 빨리 와. 아유, 잘했네. 구조했다. 아가, 아이고, 이쁜 애기. 아이고, 이쁜 애기. <laughs> 잘했어. 고생했네, 그동안에. 아이고, 고생했네. 엄마가 수술 다 해줬는데, 그치? 아유, 잘했다. 가자. 집에 가자, 이제. 아유, 됐네. 응? 아, 이런. 야, 너 잘 잡았다. 아유. <laughs> 있었니? 응? 야, 아가야. 아이고, 이 녀석이 우리 아파트 계단에서 제가 구조했거든요. 그래서 수술을 해줬어요. 수술을 해줘서 이제 가게로 데려왔는데, 여기 이제 제 아빠가, 제 남편이 청소하다가 문을 열어놨는가 봐요. 그래서 그때 나가가지고 지금 몇 개월 만에 찾은 거예요. 음, 아가 너무 예쁜데. 그래서 낯선 데 이렇게 낯선 데에서 생활했지, 그냥 상가에서 아파트에서 살았던 앤데. 음, 아가 괜찮아. 응, 사이좋게 지내. 옳지. 사이좋게 지내. 음, 사이좋게 지내. 음, 사이좋게 지내라. <laughs> 이제 왔지? 찾아왔어, 엄마가. 엄마가 찾아왔어. 응. <laughs> 아가야, 엄마가 찾아왔지? 어, 그래, 그래. 음. 아이고, 이쁘네. <laughs> 고생 많이 했네, 추울 때. 고생 많이 했다. 아유, 고생 많이 했어. 음. 고생 많이 했어.